오늘 우리가 본 건 단순히 경기의 첫 번째 골이 아닙니다. 그것은 흐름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사건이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가 기자석에서 입을 열었다. 경기 시작 1분 만에 손흥민이 터뜨린 선제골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었다. 그는 단순히 득점한 선수가 아니라 그 순간부터 경기의 구조 자체를 재편성한 존재였다. 펩은 손흥민을 두고 경기를 해석하는 능력이 특별하다 고 했다. 많은 공격수는 단지 골문을 향해 달리지만 손흥민은 달리면서도 상대의 시선, 동료의 위치, 그리고 공간의 균형을 동시에 읽어낸다. 펩은 그것을 경기를 재구성하는 능력이라 정의했다. 축구에서 가장 어려운 건 이미 존재하는 공간을 보는 게 아니라 없는 공간을 창조하는 것이다. 그리고 오늘 손흥민은 경기 시작 60초도 되지 않아 그 능력을 입증했다. 펩은 선제골의 디테일을 길게 설명했다. 측면에서 들어온 패스가 있을 때 손흥민은 이미 수비보다 반발 앞서 있었습니다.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타이밍의 문제였죠. 그는 상대가 움직이기 전에 먼저 움직였습니다. 마치 체스에서 다음 수를 예측하듯 이미 보이지 않는 경로를 설정해 두고 있었습니다. 펩은 이 장면을 단순히 골로 정의하지 않았다. 그는 손흥민의 첫 터치는 단순히 공을 받는 행위가 아니라 그 자체가 슈팅 각도를 만들어낸 행위였다 고 강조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힘이 아니라 간결함이다. 많은 선수들이 공을 다루면서 불필요한 터치를 한다. 하지만 손흥민은 단 한 번의 터치로 모든 것을 완성했다. 펩은 그것을 세계적인 선수만이 보여줄 수 있는 경제적 축구라 표현했다. 경기의 효율성, 즉 최소한의 동작으로 최대의 효과를 끌어내는 능력이 바로 그의 첫 골에 담겨 있었다. 펩은 이어 손흥민이 단순한 골게터가 아님을 강조했다. 더 흥미로운 건 득점의 시작점이 손흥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박스 근처에서 기다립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순간적으로 측면으로 넓게 빠졌죠. 이 움직임 하나가 경기의 균형을 흔들었습니다. 수비 라인은 본능적으로 손흥민 쪽으로 쏠렸고 그 순간 경기장은 비대칭적인 형태가 됐다. 펩은 이렇게 분석했다. 축구에서 균형이 깨지는 순간 새로운 질서가 생깁니다. 손흥민은 그 질서를 읽고 곧바로 전환 패스를 선택했어요. 다시 말해 그는 상대 수비의 구조를 파괴하고 곧바로 자신에게 돌아오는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결국 그 판단은 득점으로 연결됐다. 펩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는 해결사이면서 동시에 설계자였습니다. 이런 유형의 공격수는 드뭅니다. 골을 넣으면서도 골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스스로 지휘하는 선수. 이게 손흥민의 진짜 강점이죠. 압박 장면에서 펩의 눈빛은 더욱 진지해졌다. 대부분의 공격수는 골키퍼 앞까지 뛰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체력 낭비처럼 보이니까요. 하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그 몇 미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펩은 잠시 말을 멈추더니 곧 이어갔다. 그 짧은 전력 질주는 단순한 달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의 심리를 흔드는 행위예요. 골키퍼조차도 시간을 벌 수 없다는 불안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그 불안은 팀 전체로 퍼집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압박은 산호세의 실수로 이어졌고 그것이 곧바로 두 번째 득점의 단초가 됐다.
펩은 말했다. 축구에서 때로는 당장 공을 뺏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상대의 확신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손흥민은 그걸 이해하고 있는 선수예요. 펩은 두 번째 골 상황에서도 손흥민의 존재감을 강조했다. 흥미로운 건 그가 공을 만지지도 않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수비수 두 명은 공이 아닌 손흥민을 쫓았습니다. 왜냐? 그가 더 위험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부안가는 자유롭게 돌파할 수 있었다. 펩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축구에서 가장 위협적인 선수는 항상 공을 가진 자가 아닙니다. 때때로 더 무서운 건 공을 끌어당기는 자입니다. 오늘 손흥민이 바로 그런 존재였죠. 그는 덧붙였다. 이런 영향력은 통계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데이터는 그의 움직임을 숫자로 환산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경기장은 알고 있습니다. 수비가 누구에게 끌리는지, 누가 가장 위험한지. 오늘 산호세 수비수들은 본능적으로 손흥민을 따라다녔고 그것이 곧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펩은 세 번째 골 장면을 언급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손흥민이 볼을 받자마자 세 명의 수비가 동시에 몰려들었습니다. 그 순간을 저는 분명히 봤어요. 상대의 전략은 단순했습니다. 그에게 시간을 주지 마라. 하지만 위대한 선수는 공을 오래 잡지 않습니다. 손흥민은 두세 걸음조차 이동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공을 내주었습니다. 수비의 압박은 허공을 치듯 무너졌고 반대편 공간은 완전히 열려버렸습니다. 부안가가 그 틈을 정확히 파고들며 침착하게 마무리했죠. 저는 그 장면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손흥민은 공을 쥐고 있을 때보다 공을 내려놓는 순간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는 압박의 무게를 스스로 짊어지고 동료에게 자유를 선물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팀 플레이어입니다. 세계적인 공격수 가운데에서도 이런 성향을 가진 선수는 드뭅니다. 대부분은 스스로 해결하려 하거든요. 그러나 손흥민은 다릅니다. 그는 팀 전체의 공격 구조를 설계하고 자신은 때로 배경으로 물러나는 선택을 합니다. 그것이 오늘 세 번째 골의 본질이었습니다. 그러나 펩은 곧바로 LA의 한계를 지적했다. 후반 초반 장면을 보세요. 하프라인 근처에서 손흥민이 공을 잡아내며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상대는 급해졌고 사실상 완벽한 역습 상황이 만들어졌죠. 그 순간 단 하나의 전진 패스만 있었다면 그는 다시 골문을 향해 달려갔을 겁니다. 하지만 동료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았습니다. 안전한 백패스를 택했죠. 기회는 사라졌습니다. 펩은 손가락을 치켜들며 강조했다. 이것은 단순한 한 장면이 아닙니다. LA 전체의 현주소를 드러내는 신호예요. 손흥민은 세계 정상급 침투 능력을 갖춘 선수입니다. 그러나 그 침투를 읽고 타이밍에 맞춰 찔러줄 창의적인 미드필더가 없다면 그의 능력은 절반만 사용되는 셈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장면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LA가 더 높은 레벨로 가기 위해선 손흥민을 이해할 수 있는 동료, 그의 움직임을 최대치로 살려줄 동반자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는 끊임없이 뛰지만 그 열매는 절반만 맺히고 말 겁니다. 펩은 다시 손흥민의 지능적인 움직임을 언급했다. 그는 경기 내내 수비수 3명을 자기 주위에 묶어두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스스로 골문 반대편으로 이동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치 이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의도된 유인 작전이었어요. 세 명의 수비가 손흥민을 따라 움직이자 동료에게는 넓은 고속도로 같은 공간이 열렸습니다. 결국 부안가는 키퍼와 1대1 기회를 맞이했죠. 비록 슈팅은 막혔지만 중요한 건 그 기회가 누구의 움직임에서 비롯되었느냐는 겁니다. 펩은 잠시 말을 멈추고 미소 지었다. 저는 이런 장면을 볼 때마다 축구가 예술처럼 느껴집니다. 손흥민은 마치 무대 위의 안무가 같아요. 자신이 주인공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동료가 빛날 수 있도록 무대를 설계합니다. 그러나 그 설계가 없었다면 장면 자체가 탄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이 단순한 득점자가 아닌 이유입니다. 그는 경기의 흐름을 움직이는 지휘자입니다. 교체 아웃 순간에 대해서도 펩은 의미를 부여했다. 후반 80분 그는 팬들의 기립 박수를 받으며 경기장을 떠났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수고했다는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그 박수 속에는 존경이 담겨 있었죠. 해트트릭을 기록한 선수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오늘 경기를 지배한 자, 흐름을 바꾼 자가 누구인지를요. 펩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다. 축구에서 득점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경기를 통제하는 힘, 팀 전체의 리듬을 이끄는 힘은 골 수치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손흥민은 득점과는 별개로 경기장을 지배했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동료를 춤추게 했고 그의 압박은 상대를 불안에 떨게 했습니다. 저는 감독으로서 이런 선수를 팀에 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압니다. 그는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팀 전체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선수였습니다. 펩은 데이터 이야기를 꺼냈다. 축구는 감정의 스포츠지만 때로는 숫자가 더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손흥민이 골을 넣은 직후 LA의 승리 확률은 60%에서 무려 91%로 뛰어올랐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숫자는 냉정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실, 그가 교체된 뒤 단 10분 만에 실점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체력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입니다. 펩은 눈빛을 가늘게 좁히며 강조했다. 손흥민은 경기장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상대를 압박합니다. 그는 공을 잡지 않아도 수비를 끌어들이고 동료에게 공간을 열어줍니다. 그런데 그가 빠지자 산호세는 숨을 돌렸습니다. 그 몇 분 사이에 득점을 올렸죠. 이는 곧 하나의 지표입니다. 그의 존재가 곧 안정이고 그의 부재가 곧 위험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세계적인 선수만이 보여주는 무게감입니다. 펩은 손흥민의 본질을 다시 정의했다. 오늘 제가 다시 느낀 건 손흥민은 MLS에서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경기의 해석자이자 흐름의 조율자입니다. 동료를 살리고 전술을 확장하며 상대의 계획을 파괴합니다. 감독의 전술판 위에서 움직이는 마그넷이 아니라 경기장 위에서 살아 숨쉬는 전술 그 자체입니다. 펩은 손을 모아 강조했다. 이런 유형의 선수는 팀 전체를 성장시킵니다. 동료들은 그의 움직임을 보고 배웁니다. 수비수들은 그의 압박을 보며 책임감을 느낍니다.
팬들은 그의 헌신에서 팀의 정체성을 읽습니다. 손흥민이 MLS에 있다는 것은 단순히 스타 한 명을 보유한 게 아닙니다. 그것은 리그 전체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사건입니다. 그가 뛰는 순간 경기장은 다른 리듬을 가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오늘 90분이 증명한 현실입니다. 마지막으로 펩은 깊은 숨을 내쉬며 말을 맺었다. 우리는 종종 축구에서 해결사를 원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위대한 선수는 해결사가 아닙니다. 그는 문제를 스스로 만들어내고 동시에 그 문제를 풀어내는 존재입니다. 오늘 손흥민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는 압박으로 상대에게 문제를 던졌고 골로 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는 움직임으로 수비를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패스로 동료에게 답을 제시했습니다. 해결사이자 창조자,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해내는 선수. 그게 손흥민입니다. 펩은 마무리하며 조용히 덧붙였다. MLS는 지금 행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흥민 같은 선수가 이 무대에 있다는 사실, 그것은 단순히 경기 하나의 결과가 아니라 이 리그 전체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축복입니다. 펩 과르디올라는 긴 분석을 마무리하며 한동안 침묵했다. 기자석의 시선이 모두 자신에게 쏠리자 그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오늘 손흥민을 보며 다시금 축구의 본질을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득점, 기록, 통계 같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영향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만들어집니다. 손흥민은 골로 시작했지만 그가 진짜로 경기장을 지배한 방식은 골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움직임, 압박, 동료에게 건네는 한 번의 패스, 그리고 수비수 5명을 단숨에 끌어당기는 무게감. 그것들이 경기의 리듬을 바꾸고 상대의 의도를 무너뜨렸습니다.